예, 부산 수영구 출신 전봉민 의원입니다. 우리 질병청장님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12세에서 17세까지 청소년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철저히 해달라고 지난 국감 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첫날부터 우리 모더나로 5접종 하는 8명이 5접종을 했고 또 어제죠. 19일 날 또 한 명이 추가됐던데 좀 전에도 우리 백신 구매가 늦어져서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하셨는데 이 항상 뭐 열심히 하고는 계시겠지만은 좀 늦다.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이 예약률도 지금 55%밖에 되지 않잖아요. 결국 뭐냐면은 결국 이상 반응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모님들의 걱정이 앞서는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 질병청장에 보시다시피 첫날부터 오접종을 8명이나 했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오접종 발생한 거에 대해서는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9명에 대해서는 건강 상태 모니터링하고 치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송구스럽다는 말씀만 할 뿐이지 왜 이 실제로 제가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일선 현장에서의 어려운 점들이 뭔지를 파악을 하고 해소를 해나가셔야 된다.
네, 네.
그렇게 해야 with 코로나를 갈 수 있다. 안 그러면은 또 다른 뭐 제가 입에 담기도 싫지만은 그래 돼서는 안 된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제가 청장님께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지금 10대 지금 확진자가 2주 전에 비해서 한 15% 정도 지금 늘어났죠.
네, 비중과 숫자가 늘었습니다.
늘어났고 우리 지금 대상자도 277만 명 정도 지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접종 대상자가 그렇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이상 반응 표를 한번 보시면은 실제 이거 미국과 영국 사례예요. 이렇게 이상 반응 표를 해서 정리를 해서 이건 질병청에서 이 저한테 준 자료입니다. 맞죠?
사망에 대한 자료는 신고 자료이고요. 심근염, 심낭염은 확인된 네, 네.
그 확인된 자료 아닙니까? 미국과 영국은 이렇게 표를 해서 이 질본청의 이 자료에 뒤에 백데이터로 붙어 있는 자료입니다.
네. 네, 심근염, 심낭염 정보는 제공해드린 자료입니다.
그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실제 인과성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해야 된다. 뭐 실질적으로 뭐 청소년도 더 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죠. 청년도 심각하게 생각하고 외국 사례들을 보면은 신중하게 조사를 하고 있다. 맞죠?
네, 저희도 동일하게 조사하고 국내 데이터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이 청소년 예방접종 부분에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좀 더 꼼꼼히 챙기셔서 뭐 이상 반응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기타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면밀하고 세밀하게 챙겨주시기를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더욱 세밀하게 챙기고 의료계와 협의해서 오접종도 예방하고.
제가 다음 질의 때 또 뭐 사과 말씀하는 부분들이 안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또 뭐 했으니까 또 잘해 부분도 칭찬 좀 하겠습니다. 우리 저 김해국제공항 세계 노선 확대해 주셨던데 감사드리고, 일단 앞으로도 그 업무 지원과 그 인력 지원 관련해서 아마 의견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적극적으로 좀 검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 지자체와 협의해서 준비 잘 하겠습니다.
예, 우리 건강보험 이사장님, 제가 그 표를 받았습니다.
네.
이 표 한번 보십시오. 실질적으로 우리 홍보했던 것보다 한 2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맞죠? 우리 국민들에게 돌아가는 혜택이 많다라고 하셨는데 실질적으로는 한 배밖에 안 돼요.
예.
한 배보다 부족할 때도 있고. 우리 국민들 앞에 사과하십시오. 이 부분.
아닙니다. 이거는 이 지표의 목적을 분명히 좀 말씀드릴 필요가 있는데요. 이 부풀릴 목적으로 만든 지표가 전혀 아닙니다.
아, 예, 아니, 예.
이 지표의 목적은 국민들이 본인이 낸 돈에 대해서 본인이 받은 혜택을 계산해 볼 목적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고지원 부분을 넣지 않도록 그렇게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었던 것입니다.
자, 하여튼 이 타이틀 제목이, 타이틀 제목이 건강보험 대비 급여비 혜택 전망이라고 해서 매년 보도자료를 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건 이제 전체적인 그 지표이고 이 소득계층별로 구분을 해서 자료를 전부 내고 있습니다.
자, 제가 뭐 하여튼 사과를 안 하신다면은 이 부분은 제가 또 오해하든지 제가 계속적으로 지켜보겠습니다. 우리 장관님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 건강보험 재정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뭐 인상도 불가피하게 필요로 하지만은 우리 국민들에게 실질적으로 국가가 부담할 부분은 부담을 하고 국민들에게 부담하자는 취지로 제가 몇 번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근데 제가 1조 5천억 그 누적 적립금에 대해서 우리 어려운 부분들이나 우리 요번에 코로나로 힘든 뭐 자영업자들 이런 부분들의 좀 경감 조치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답변이 이렇게 왔어요. 2020년도 의료 이용이 이제 회복됨으로 이제 의료비가 증가한다. 또 그리고 2단계 부과체제의 마련을 해서 적자가 예상된다. 라고 이렇게 왔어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의료가 회복되면은 돈을 의료 비용 부담 생기면은 더 내야 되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의료가 줄어들었을 때는 국민들한테 돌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장관님.
네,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는 그런 부분에 건강보험에서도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지금 내년도에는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2단계가 또 시행이 되고요. 지금 단계적 일상 회복을 해 나가는 과정에서 그간에 조금 주춤했던 수요가 내년에 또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네.
제가 조금 하고 장관님 뒤에 답변을 해주지. 30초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내가 아까 표도 말씀을 드리고 뭐 우리 이사장님은 아니시라고 하는데, 첫째, 기본적으로 국가가 부담할 비용에 대해서는 부담을 하고 해야 된다. 그리고 의료비가 적게 들었으면은 적게 들인 대로 국민들에게 돌려줘야 되고, 많이 들었을 때는 우리 국가가 부담을 하고 또 많이 든 부분을 국민들이 부담하는 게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봅니다, 저는.
네, 정부에서도 국고 지원을 최대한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국회에서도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건강보험은 다른 곳과 다른 제도와 달리 그 위험을 건강에 대한 위험을 국민들께서 서로 분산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시기라고 해서 이제 저희들이 아주 어려운 계층에는 저희들이 감면 제도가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같이 이 위험 분담을 같이 하는 차원에서 이 제도를 운영이 돼야 한다고 저희들은 이제 지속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그 누적 적자 흑자 부분에 대해서도 경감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씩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최종윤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